자, 얘들아, 33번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니네가 풀고, 34번은 뭐 조금 당황할까봐 쌤이 같이 한번 풀어보자고. 근데 이거는 문제가 그냥 쌤 방식대로 그냥 풀어. 자, 이게 1이고 1이고, 그 다음에 A, 자, 이 직선이 왔다 갔다 하면서 A, C, B, D가 달라지고 이 직선 두 개를 가지고 조정하는 거야. 알겠지? 얘하고 얘하고 조정해서 이제 넓이를 갖다가 조정하는 거야. 자, A가 4분의 1보다 크대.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자고. A가 4분의 1보다 크대. 얘가 딱 4분의 1이라고 잡자. 얘가 A, B, C, D인데, 자, 그러면 A가 4분의 1보다 큰 경우에 C가 4분의 1보다 작냐? 아니, 요로 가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요로 가봐. 요렇게. 그럼 B, D 되면 C도 4분의 1보다 클 수 있지. 얘가 요로만 오는 게 아니라 요로 가면 C도 커진다고. 그래서 틀렸어. 아주 간단하게 풀자고. 이해됐니? 자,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보면 딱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얘 지금 또 A, B, C, D인데 A가 4분의 1보다 작대. 그럼 D가 4분의 1보다 크냐? 그럼 이렇게 한번 보자고. 이렇게 하면 A가 4분의 1보다 작아. B, C, D. 얘도 4분의 1보다 작을 수 있지. 그지? 그렇잖아. 어차피 두 개를 움직여서 하는 거니까. 이렇게 생각해보면 된다고. 이리저리 해보면 되지, 실질적으로. 그 다음에 이제, 그래서 둘 다 틀렸어. 얘 마지막 이거 한번 보자고. 마지막 이거 한번 보면 딱 얘가 4분의 1이야, 모든 게. 그러면 A가 4분의 1보다 커지는 경우는 요렇게 가거나 그 다음에 요렇게 가는 거야. 그지? 요렇게 가거나 요렇게 가는 거야. 만약에 요렇게 가더라도 요쪽으로 많이 가야겠지. 요쪽으로 가더라도 4분의 1보다 크려면 요로 줄어들면 요로 또 많이 가겠지. 어쨌든 D는 어쩔 수밖에 없다. 줄어들 수밖에 없어.
줄어들 수밖에 없다고. 알겠지? 그림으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 거야. 조금만 해보면 돼. 그래서 얘는 맞아. 어떤 식으로든 얘가 줄어들어도 여기서 더 많이 늘어나니까 결국은 D는 또 줄어드는 거야. 알겠지? 자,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, 그리고 항상 구독, 좋아요 부탁해.